여러분 각종 에스엔에스 및 네이버 블로그, 뭐 인스타 여러분 모두 태그 걸어주시고요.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과성 컴퍼니 또 태그 걸어주시고 배우님들 태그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해요? 예.
네, 저희 모여서 이렇게 앵글 안에서 하나 우리 유택 배우님이 선창해 주시면 시지프스의 파이팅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저희 막내 윤지우 배우님께서 지으신 파이팅콜입니다.
아! 어. 아우, 좋아요, 좋아요.
저희가 선창으로 더럽게 힘든데 하면은 이제 후창하신 분들이 더럽게 행복하다 시지프스 어이 이게 있거든요.
아, 네.
여러분 한번 저기 지금 촬영하는 중이시겠지만 한번 저희 드, 들으면서 한번 한번 연습해 볼게요. 더럽, 자, 선창자가 더럽게 힘든데 하면은 후창자가 더럽게 행복하다 다 같이 시지프스 어이 연습 한번 해볼게요.
좋습니다.
죄송해요. 시간 없죠?
아니요, 아니요. 하나, 둘, 셋.
더럽게 힘든데 더럽게 행복하다 시지프스 어이!
어, 너무 잘 따라 하시는데요?
네, 그렇죠.
자, 그럼 우리 유택 배우님 선창 부탁드리겠습니다.
더럽게 힘든데 더럽게 행복하다 시지프스 어이!
네, 감사합니다. 힘이 나는.
아, 파이팅콜이었습니다.